예, 안녕하십니까. 장기덕입니다. 어, 장기덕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남자, 대한민국을 아끼는 남자 장기덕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잠깐 말씀드릴 것은, 아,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내용이 있어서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반복해서 repeat, 예, 반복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목은 화교가 장악한 법조계의 참혹한 현실. 이게 유튜브, 유튜브 썰 탐구, 썰 탐구, 유튜브 썰 탐구에서 제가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읽어보겠습니다. 이젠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변호사 시험 두 번 불합격 후 재도전 중인 서른세 살 로스쿨 대학원생입니다. 로스쿨 삼 년 동안 쏟아부은 돈이 등록금만 일억 팔천만 원, 생활비 대출 사천만 원, 부모님 퇴직금에 제 결혼 대비 자금까지 모두 털어서 공부했습니다. 매일 아홉 시간 미친 듯이 공부를 했지만 저는 지난 변호사 시험, 저는, 어, 변호사 시험, 저는 민사법 사백십 점, 형사법 이백오십 점 등등 합격까지 불과 이 점이 모자랐습니다. 마음을 추스리는 중에 며칠 전 혈압 오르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와 같이 로스쿨을 다니는 화교 학생이 제 반도 안 되는 성적을 가지고도 면접에서 중국인임을 어필해서 버젓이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고 대형 로펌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화가 나고 이상한 생각이 들어 자료 조사를 해보니 화교 법조인들은 대한민국 로스쿨을 나오기만 하고 면접만 통과하면 웬만한 판검사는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변호사 시험 자격 조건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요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 조항이 삭제가 되었고, 현재 검사, 판사 임용 지원 자격 요건의 어디에도 외국인 제한이 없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특혜입니까? 내국인은 변호사 시험 평균 오십 퍼센트 합격률의 지옥에서 싸우는데 그들은 면접만 딸랑 통과하면 되는 겁니까? 어제 동문 모임에서 판사를 하고 있는 중국인을 봤는데 이분 앞에서 중국인이 원고고 한국인이 피고라면 어떻게 될까요? 도대체 우리나라는 누구를 위한 법치주의입니까? 중국인이 한국에서 판검사가 되지 못하게 규제해야 한다고 생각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내, 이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이 내용에 동, 이 내용에 동의하고 그리고 이, 이 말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에서 화교를 몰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